글을 쓸 때 헷갈리는 맞춤법을 쉽게 배우는 일 분 맞춤법. 첫 번째 시간은 돼와 돼입니다. 우리는 된다, 되다, 돼, 안 돼 같은 표현을 평소에 많이 사용하는데요. 언제는 돼를 쓰고 언제는 되를 쓸까요? 되는 되어를 줄임말이에요. 헷갈릴 때에는 지금 쓰려는 말이 되어로 바꾸어 쓸 수 있는지 생각해보면 쉬워요. 나는 연습을 열심히 하여 아이돌 가수가 됐다. 여기서 됐다를 되었다로 바꾸어 쓸 수 있을까요? 정답은 뭘까요? 그렇죠. 되었다로 바꿀 수 있으니까 됐다를 쓰는 거예요. 나는 커서 아이돌이 될 거야. 이 문장은 어떻게 써야 될까요? 여기서 될 거야를 되얼 거야로 바꿀 수 있나요? 안 되죠. 그러면 여기서는 될이 맞습니다. 하면 된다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? 어떻게 써야 될까요? 되어로 바꿀 수 있나요? 안 되죠. 그러면 된이 맞겠죠? 그러면 안 돼 라는 말을 할 때는 어떤가요? 여기서 돼를 되어로 바꾸어 쓸 수 있나요? 그러면 안 돼요. 조금은 어색하지만 가능합니다. 그래서 돼 또는 안 돼를 할 때에는 돼로 쓰는 게 맞아요. 돼와 돼가 헷갈릴 때에는 이렇게 되어로 바꿔 쓸 수 있는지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 구분이 될 거예요. 참고로 꿀꿀돼지는 돼를 씁니다. 어때요? 여러분 배운 내용이 도움이 되었나요? 다음 시간에는 에요와 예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